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바로 근육 감소증과 단백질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혹시 들어보셨나요? 50세 이후부터는 매년 우리 몸의 근육이 조금씩 줄어든다는 사실을요. 근육이 줄면 단순히 힘이 없어지는 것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이 불편해지고 넘어질 위험이 커지고 심지어 작은 충격에도 골절이 생기기 쉽습니다. 그래서 근육은 단순히 외모를 위한 것이 아니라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데 꼭 필요한 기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릴게요. 우리가 흔히 단백질 하면 떠올리는 음식이 바로 계란이죠. 그런데 계란보다 무려 12배나 더 강력한 단백질이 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바로 이 비밀을 풀어드리고 누구나 쉽게 근육 감소증을 막고 건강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근육 감소증, 즉 사코페니아라고도 불리는 이 현상은 왜 생기는 걸까요? 나이가 들면 우리 몸의 단백질 합성 능력이 줄어듭니다. 쉽게 말해 예전에는 밥을 먹으면 그 안에 단백질이 근육으로 잘 바뀌었는데 이제는 그 과정이 둔해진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똑같이 먹어도 근육은 줄고 지방은 늘어나기 쉽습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체형이 달라지고 근력이 떨어지는 것이죠. 이제 본격적으로 해결 방법을 이야기해 볼까요? 근육을 지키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단백질 섭취입니다. 그런데 단백질도 다 같은 단백질이 아닙니다. 우리가 흔히 먹는 단백질 음식에는 고기, 생선, 달걀, 우유 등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특별히 주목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대두, 즉 콩단백질입니다. 콩 단백질은 계란보다 단백질 밀도가 12배나 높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여기서 밀도란 같은 양을 먹었을 때 우리 몸에 더 많은 단백질을 제공한다는 뜻입니다. 두부, 두유, 콩가루, 콩 자체 이런 음식들이 바로 콩 단백질을 풍부하게 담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콩 단백질은 소화가 잘 되고 몸에 흡수되는 효율도 좋아서 시니어분들에게 특히 권장됩니다. 또 하나의 장점은 콩 단백질은 근육뿐만 아니라 혈관 건강에도 좋다는 점입니다.
동물성 단백질을 많이 먹으면 콜레스테롤이 걱정되기도 하는데 콩 단백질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주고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즉, 근육과 혈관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단백질인 것이죠. 그렇다면 이런 단백질을 우리 식단에 어떻게 넣어야 할까요? 사실 어렵지 않습니다. 포인트는 한 번에 많이 먹으려고 하지 말고 끼니마다 조금씩 나눠서 먹는 것입니다. 우리 몸은 단백질을 한 번에 다 흡수하지 못하기 때문에 아침, 점심, 저녁에 고르게 나눠 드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는 두유 한 잔과 삶은 달걀 하나를 곁들여 보세요. 간단하지만 단백질이 꽤 채워집니다. 점심에는 두부 반 모아 생선구이를 곁들이고 저녁에는 닭가슴살과 된장국을 드시면 아주 좋습니다. 된장 자체도 콩 단백질이 풍부하니까요. 간식으로는 그릭 요거트에 견과류를 얹어 드시면 단백질과 좋은 지방까지 함께 챙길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 챙겨 먹는다고 근육이 금방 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매일매일 조금씩 단백질을 챙기면 몇 달 후에는 확실히 몸이 달라집니다. 힘이 붙고 활동하기가 한결 수월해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자, 그런데 단백질만 먹으면 될까요? 아닙니다. 단백질은 근육의 재료이고 운동은 그 재료를 실제 근육으로 만드는 작업입니다. 쉽게 말해 단백질이 벽돌이라면 운동은 그 벽돌을 쌓아 올려 집을 짓는 과정과 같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운동과 함께 가야 효과가 있습니다. 운동이라고 해서 거창할 필요는 없습니다. 헬스장에 가지 않아도 됩니다. 집에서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의자에 앉았다가 일어나기를 10번만 해보세요. 이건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을 강화하는 아주 좋은 운동입니다. 물병을 들고 팔 운동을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500ml 생수병이면 무게가 딱 적당합니다. 그리고 가볍게 집 주변을 걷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중요한 건 꾸준히 매일 하는 겁니다. 또 하나, 수분 섭취도 잊지 마세요. 단백질을 많이 먹으면 몸에서 소화를 돕기 위해 수분이 필요합니다. 물을 충분히 마셔야 단백질이 제대로 흡수되고 신장에도 무리가 가지 않습니다. 이쯤에서 정리해 볼까요? 근육 감소증을 막으려면 첫째, 끼니마다 단백질을 조금씩 챙기고, 둘째, 특히 콩 단백질을 자주 드시고, 셋째, 매일 가벼운 근력 운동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만 지켜도 근육 감소증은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 어렵지 않죠? 계란도 좋은 단백질이지만 계란보다 12배 강력한 콩 단백질을 꼭 기억하시고 식단에 넣어보세요. 그리고 오늘 저녁부터라도 작은 실천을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 하루하루 쌓인 노력이 여러분의 근육을 지키고 더 건강한 노후를 만들어 줄 겁니다. 여러분, 근육은 곧 건강입니다. 근육이 있어야 걷고 움직이고 즐겁게 생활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단백질 습관 그리고 작은 운동 습관을 시작해 보세요. 시니어 파트너가 여러분의 건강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